자, 이 시간에 시편 백사십삼 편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육 페이지입니다. 이제 이 계속적으로 영혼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 이제 백오십 편에 대해서 끝이 나지 않습니까? 이제 백사십삼 편까지 간다는 것은 이제 아주 이제 우리 실생활에 대해서 우리 기본적으로 할 것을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강조하고 이제 이 시편이 막, 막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찬송하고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마치 이제 거진 이제 다 돼갑니다. 시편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거진 다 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사십삼 편이 뭐냐면 영혼이 어려울 때를 회상하며 하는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말하면 영혼이 자신이 늘 이렇게 영혼이 강건한 게 아니고, 에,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육신적인 문제가 부딪힐 때 육신적인 욕구가 이끌리면 영혼이 또 어려움을 또 당하는 거지요. 사람들이 한결같이 영혼이 막 평안하게 이렇게 평탄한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사람이 살다 보면 어려움이 닥치고 육신적인 환경이 덮쳐버리면 거기에 열중하다 보면 영혼을 등한시해버릴 때가 있다. 우리가 이제 육신도 이렇지 않습니까? 밥을 이제 세 끼만 삼 일만 안 먹으면 한 끼 두 끼 괜찮지만 삼 일만 안 먹으면 힘이 없잖아. 사람이 뭐 열을 굶으면 거진다, 뭐 남자들은 다 죽어버립니다. 여자도 죽어버려요. 그와 같이 영혼도 만약에 이 삼 일을 하나님과 교제가 없다, 열흘 이상 교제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 넘어져 버려요. 다시 해야 돼. 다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좀 쉽지만 옛날에 경험이 있어서 그렇지만은 시작부터 다시 해야 돼. 시작부터. 자기가 경험해 놓은 건 쉽지만 그것이 다시 해야 일어나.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피하여 산으로 도망 다닐 때에 자신의 영혼을 보호해 주시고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들을 멸하여 달라는 기도다. 결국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이 사울과 그의 자식들과 그의 군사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모두 죽는다. 영혼을 위한 기도가 실제적 죽음을 가져왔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육신을 죽이는 것이 곧 영혼을 죽이는 것임을 알아야 하고, 또 영혼 보존을 위한 기도가 육신을 보호받는 기도임을 알아야 하고, 영혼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임을 알아야 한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영혼의 보존을 위해서 사울왕을 죽여달라는 것이고, 물론 사울왕은 이제 물론 앞에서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면 이제 사무엘이 제사를 드렸는데 자기가 제사를 드려서 영적으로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벌써 버림받았고, 이제 그 뒤에 우리가 어제 주일날 설교를 했듯이 어제 주일날 설교했듯이 그게 사무엘상 십 몇 장이지? 사 장이야.
십사 장에 마치시고 십사 장에 거기에 보면 뒷부분에 보면 바로 이 제사 제도를 뭐요? 제사장 보고 이 무시합니다. 그래서 육체적 믿음도 하나님 앞에 버림받습니다. 자기가 물론 뭐 그 뒤에 보면 이 제사를 지냈지만 그건 모두가 형식적입니다. 형식적. 예. 영적인 하나님, 육적인 하나님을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 칠 때에 그렇게 어리석게 만들었어요. 전쟁을 이기지 못하도록 자기 아들의 전쟁을 돌려서 아들의 영광을 받을 영광을 아버지가 다 못 받겠다. 그리고 자신이 한 저주가 그 아들에게 저주가 임했다. 물론 그 아들이 이 사울왕이 저주를 해놓고 다 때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물론 그 저주도 만약에 다윗이 죽여달라고 했는데 그런 저주가 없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영향력을 안 미칠 수가 있어요. 바울 사울이 정상적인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면 그 저주가 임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이 사울의 생명, 사울왕의 생명이 증인이 다 될 때까지 하나님 기다려야 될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뭐요? 자신과 자신의 아들에게 저주를 해놨다. 저주. 언제라도 죽여도 된다. 죽여도 돼. 지가 지 저주했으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 저주에서 딱 맞아 떨어지니까 그대로 세 아들 다 같이 죽여버려요. 그 저주가 그대로 임했던 거죠. 예. 하나님이 그렇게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다. 우리가 우리를 자꾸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결국은 우리 육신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을 괴롭히는 것이다. 그 영혼을 살려달라고 자꾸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육신을 쳐버린다. 그 사람 육신을 죽여라고 안 하고 내 영혼을 보존해 간데 그 사람을 쳐버린다. 왜? 그 사람이 자꾸 내 영혼을 치니까. 육신을 치는 거는 뭐예요? 괴롭히는 거는 영혼을 괴롭히는 거다. 원리가 그렇다. 그렇게 우리가 해서 이 말은 뭐냐? 우리의 영혼을 괴롭히는 사람이 그런 기도를 해서 너의 영혼을 보존해란 뜻입니다. 네 영혼을 네가 기도를 해서 네가 우리가 기도 안 하고 내가 다 참고 기다리면 어떻게 돼? 다윗이 참고 기다렸으면 어떻게 돼서 사울왕이 죽을 때까지 안 죽이는 거예요. 야. 사울왕이 곱게 안 죽으면 어떻게 돼? 지 아들이 또 왕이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듣고 움직인다. 우리 기도를 듣고. 알겠어요? 십 절입니다. 기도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이 말은 뭐냐? 사울 다윗을 괴롭히는 이 사울왕을 제거해달라고, 예, 기도를 들어달라고 말이죠. 그 기도도 여호와, 여기 여호와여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 앞에서 내가 설교, 어제 설교에서도 그랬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사람을 죽이라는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와서 예수님은 제 오른밤 때리고 왼밤 대줘라 이렇게 했지. 알겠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예수님과 하나님은요, 권세는 있지만 사람을 한번 안 죽여요. 왜? 육체적 하나님으로 온 거든. 육체적 하나님. 우리가 성경에 뜻이 영혼과 육신을 같이 멸하는 분을 무서워해야 돼. 그러니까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신을 함부로 우리는 죽일 수 없는 거야. 육신 죽으면 영혼이 따라가기 때문에. 그러나 여호와는 뭡니까? 영혼을 죽일 수 있는 분이 바로 여호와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호와님이 허락해 보면 어떻게 그 사람 죽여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저 사람 죽일 거야. 하나님 무조건 하는 게 무조건 죽이지 마라 하는 거야. 왜? 하나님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죽이란 말을 못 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여 저 인간 죽여줘서 하는 거야. 제가 있어 하면 여호와 불러야지 하나님 불러놓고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 절대 죽이지 마라. 오른발 떼기든 왼발도 갖다 대라 한다. <laughs> 그 기도를 그래야만 되는 거야. 음, 사람들 모르고 그래야 하는 거야. 그, 그게 맞다 하는 거야. 그런 거 우리가 만약 이런 말 하면 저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고 하는 거야. 왜? 성경은 지는 정확하게 모르는 거야. 음. 사람의 영혼까지 죽일 수 있는 분은 여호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 기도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여호와를 부르잖아. 하나님이란 말이 없잖아. 음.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진실. 응? 그러니까 진리와 성실하게 끝까지 성실하게 의로 판단해 달할 것을, 다시 말하면 자신의 욕심과 영혼을 죽이라는 것은 뭐요? 이 진리다 말이야. 진리. 응? 진리. 응? 성실한 것입니까? 응? 그러니까 이 사울 왕이 자신의 육신을 죽이고 영혼을 죽이려는 것이 진실입니까? 진리입니까? 성실한 것입니까? 이 말이 묻는 거지, 하나님 앞에. 응? 묻는 것이. 그러니까 자신을 도와달라. 그러니까 상대가 잘못된 것 아닙니까? 반문하는 거지. 나는 잘못된 판단한 것이 없습니다. 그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되고 상대방의 죄성도 알아야 되고 성경 말씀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야. 그냥 뭐 하나님 죽여주소서 기분 나빠서 저놈 죽이고 있어 하면 안 되고 성경에 합당하게. 예?
이 절 주의 종에게 심판을, 그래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잘못을 또 죽이는 것은 잘못이 있어야 죽이는데 잘못이 없는데 또 여호와의 종인데 왜 나를 죽이도록 둡니까? 그 말이죠. 죽이도록 둡니까? 저 사람들이 나를 자꾸 죽이려 하는데 왜 가만둡니까? 그 말이지. 주의 눈앞에 의로운 인생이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인생이 있습니까? 죄 없는 사람을 하나도 없다는 뜻인데 그 말이죠. 그런데 자신을 죽이려는 자도 죄가 분명히 있을 텐데 특히 여기서 인생이라는 것은 시편 사 편의 인생으로서 다윗은 인생이 아니라 시편 오 편의 사람이요 여호와의 종이라 했으니 분명히 뭐요? 사 편의 인생은 죄인을 말하는 거죠. 이런 맥락을 보면 자신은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은 인간인데 인간이 사람을 죽이려는데 의인을 죽이려는데 왜 허락하느냐 그 말이에요. 왜 허락합니까? 예? 왜 가만둡니까? 그 말이죠. 음? 그리고 이 성경적으로 잘못됐다 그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막 합리적으로 막 하나님 앞에 딱 달려드는 거죠. 합리적으로. 음? 그러니까 이, 이 말을 보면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듣고 사울왕을 안 죽일 수가 없는 게라. 안 죽일 수가 없었다니까. 하나님이 합리적으로 딱 따지는데 뭐 어찌 안 죽이겠나. 예? 삼 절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그러니까 그 원수라는 이 말은 악한 영을 말하는데 그게 이제 사울왕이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악한 영이 사울왕을 통해서 뭐요? 다윗을 죽이려는 게 결국은 누굴 죽여요? 사울왕이 죽이는 게 아니고 악한 영이 내 이 영혼을 죽이려고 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악한 영이. 응? 그러니까 악한 영은 말입니다. 잘 됐다. 사울의 마음하고 내 마음하고 딱 맞네. 응? 그러니까 사울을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는 거지. 응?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영혼이 산 자를 죽이려고 하면 사단 마귀가 찾는 거지. 자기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을 찾아가지고, 응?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딱 찾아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지. 응? 그 나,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내, 내, 내 괴롭히는 사람은 말입니다. 그거는 말입니다. 무조건 사단 마귀 새끼 들어가 그러는 거예요. 그건 악인이에요. 알겠어요? 아무리 가까운 친척이고 가까운 사람이라도 믿지 마라. 그건 악인이야. 악한 영이 다가서 내 죽이려고 하는 거지. 그 사람 인간 본심이 아니야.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그래서 이 말은 다윗이 세상에서 편히 살지 못하고 사울왕을 피하여 산으로 도망가서 산지가 오래되어 있음을 한탄하는 말이다. 알겠어요? 응? 다윗은 약 십 년 동안 이렇게 살았다. 자신이 살아서 나갈 것과 왕이 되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늘 죽음을 예상하며 살았기에 하는 말이다. 알겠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꼭 이런 게 이제 잘못됐다기보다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왜 그러면 이렇게 두었을까 연구하면요, 이, 이 다윗의, 다윗의 영혼에 대한 뭐요? 성장 과정이다. 그랬어요. 반대로 보면 당장 안 죽인 이유는 다윗의 성장, 영혼 성장, 영혼이 강건하게 되는 과정이다. 알겠어요? 모세도 똑같습니다. 모세도. 모세도 뭐 우리 생각에는 말입니다. 거기에 마흔 살에 이제 나가서 어, 하나님 언제 만났는지 몰라 좀 일찍 만났을 거예요. 만났는데 그때 그 자기 혼자 가서 거기에 어, 자기 부인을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애 낳고 사는데 말입니다. 쉬운 게 아닙니다. 나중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자꾸 이제 모세가 뭐라 했노? 모세가 그래도 명색이 지도자인데 그의 부인이 자꾸 뭘 믿어서? 자기 아버지 종교를 믿었어. 왜? 아버지가 그게 제사장이니까.
제사장.
지가 장자잖아. 그 집에 아들이 없어. 그리고 지가 여잔데 여자가 지가 장자야. 그러니까 그걸 못 버리는 거야. 못 버려가지고 이제 모세가 말입니다. 자기 아들을 이제 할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다른 아들은 다 할례 받아가 있는데 지 아들이 명식이 지가 최고 지도자인데 최고 지도자 아들을 하는 게 보면 고추 보면 다 편하잖아. 할례를 안 받았으니 다 편하잖아. 응? 그러니까 할례를 주려고 하니까 자기 아내가 못 죽으라는 것이. 응? 못 죽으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그 여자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뭐 하나님이 나 불칼 가지고 나타나가지고 막 모세를 죽이려고 화, 불칼 들고 있으니까 여자가 막 모세 죽으면 지도 뭐 죽는 거잖아 옛날에는. 그 모세를 죽이려고 하니까 그게 눈에 확 보이는 거지. 천사가 막 모세를 확 죽이려고 달려다니니까 이 여자가 막 시급을 하고 막 아이고야, 이 아들 죽이는 것보다는 아들 죽이는 게 낫겠다 싶고 아이고 가져가서 마음대로 와서 그러면서 뭐 계세요?
피난.
당신은 피난민입니다. <laughs> 왜? 피 흘리면서 자꾸 그거 할례한다고. 이 피난편. 응? 그리고 난 사건이에요, 그게. 그때까지 그 여자는 모세가 믿는 종교를 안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여자의 레벨 보고 그 미리암 그 저, 저 흑인 여자 하나 구해가지고 산 거요. 그리고 하나님이 합당한 거요. 근데 뭐 미리암이 자꾸 욕을 하고 하니까 미리암이 문둥이 돼버려서 하나님이 붙여줬는데 뭐 지가 뭐 이 율법에 어긋나니 많이 지가 될 일가? 응?
하나님이요 다 합당하게 행동합니다. 알겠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 율법을 어긴 사람은 그렇지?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서 하나님을 보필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보필하고 보낸 여자예요. 그 여자가. 왜? 지 본 여자가 그 짓 안 하니까. 여호와를 경외 안 하니까. 여호와 경외하는 사람을 붙여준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다고 지 자식 죽일 수는 없잖아. 지 마누라 죽일 수는 없지. 응?
음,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참 그래 하는 거 일을 하는 거예요. 응? 알고 보다가 보면 다 이유가 있어. 우리 생각에는 그랬지. 그리고 미리암 요구하니까 뭐야? 대본에 하나님 쳐본 거예요. 응? 하나님, 우리 그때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아닌 행동을 하면 살아야 돼.
음,
하나님 보실 때에 죄를 하면 안 돼.
음,
사람 볼 때는 죄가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고 하면 죄인 거고, 하나님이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야.
음,
음. 그래서 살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 그러므로 삼 절처럼, 삼 절처럼, 그러므로, 그 말이 삼 절처럼 삶으로, 알겠어요?
음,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속에서. 이 말은 심령이 아까서 눈에 가지만 그것이 뭐라고? 영혼이라고 알겠죠?
네.
때로는 심령이라고 하고 때로는 뭐래요? 영혼이라고 한다고 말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영혼이 속에서 뭐요? 상한다고 말이에요. 왜?
영이가.
아니 자꾸 죽여줘야 되는데 영혼이 육신이 이게 뭐 불안한 거지. 왜? 이 다윗이 육신이 죽으면 이 자신도 이제 힘을 못하고 이 자리에서 여기서 이제 끝이 나고 하늘나라 가야 되는데 영혼이 더 활성화되고 강건해야 되는데 자라야 되는데 안 자라고 있는데 벌써 자꾸 죽이려고 하니까 이게 뭐 불안해가 다윗이 뭐 육신 살라고 불안하니까 영혼은 이제 교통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 속에서 영혼이 막 아이고 이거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뭐 하는 것이. 다시 말해 상한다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네? 말은 못하는 식으로. 답다른 말로. 응? 속에서 상하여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응?
음,
이 말은 뭡니까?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다. 응?
음.
육신으로 봐가는, 율법으로 봐가는 하나님의 그걸 죽이지 말라고 하고, 이 율법이 이, 이 이제 다윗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는 거야. 하나님의 영으로 보면 이 사람을 죽여도 되는데 율법의 의식이 너무 꽉 차가지고 왕을 못 죽이는 거야. 네? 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여 왕이지만 저 사람의 영혼을 저 사람을 내가 죽이도록 도와달라고 가르쳐달라고. 그럼 하나님 죽여도 될까 물었으면 되잖아. 응? 그리고 하나님 영도 안 믿고 뭐 육신적으로 이렇게 안 믿는 거 뭐 죽이러 가면 죽이면 되지 뭐. 응?
근데 다윗은 율법의식이 너무 강한 거라. 그렇게 못 죽이는 거야. 어릴 때 율법 교육을 잘 들어야 돼. 이거 중요한 거야. 우리가 다 율법 교육으로 살은 거야. 다. 아브라함 믿음 속에서. 아브라함 믿음이 꽉 차가지고 하나님 무슨 말하면 순종하는 거야. 왜? 아브라함 믿음이 꽉 적용하는 거야. 이건 율법에 어긋나는데, 아, 이거는 잘못된, 도덕적으로 잘못된 건데, 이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야. 만약에 율법의식을 배웠던 모세라 하면 자기 마누라가 말을 안 들어. 자기 종교로 개종을 안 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도 왜 돼? 다른 부인 두면 돼? 안 돼? 두면 안 되잖아. 안 되지. 그러니까 미리암이 욕한 거지. 율법에 어긋난 행동을 하는데 지도자라 하는 놈이, 그러니까 그 문둥병 걸려버렸다. 그 말은 율법에 매여 있는 게 잘한다는 말이요, 잘못한다는 말이요. 율법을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보다 우선으로 하면 안 되는 거야. 그건 범죄야. 그게 죄야. 우리 육신은 율법을 어기면 죄라고 알지만 이 야곱의 신앙은 여호와의 말씀에 어긋나는 사람이 죄야. 알겠어요? 잘 들어. 여기서 엄청난 갈등이 일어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다윗이 여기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내 심령에서 소망하며 내 마음이 속에서 참담하다. 이 말이 딱 맞는 거야. 율법은 하지 마라 하는데 하나님 영 안에만 자꾸 하라 해. 그러면 이게 막 속에서 막, 야, 씨, 세상 말로 막 미치겠네, 이게. 미치는 거지. 율법은 허락하는 건데 하나님은 자꾸 하라 그래. 율법은 죄라 하는데 하나님의 영 안에서는 죄가 아니라 그래. 야, 이거 미치지. 유다가 그랬다. 유다가. 응? 유다. 유다. 유다가 이제 마누라가 없으니까 오시니까 그러니까 젊은 날에 그러니까 마누라가 없을 때는, 마누라 있을 때는 괜찮지. 마누라가 없으니까 저 이제 사창가로 가는 길로 가가지고 옷이 우리 사창가하고는 다르지, 옛날 사창가. 그래가지고 교제를 가졌지. 물론 어떻게 보면 그 유다가 자기의 마누라 구하러 간 거와 똑같아요. 사실 말하면. 그런데 가서 마누라 얻어가지고 이제 자기 마누라 삼으려고 한 거예요. 그 나쁜 마음으로 보면 안 돼요. 좋은 마음으로 보면 자기 마누라가 없으니까 마누라 구하러 갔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 갔는데 마침 그게 지 뭐 며느리가 될 줄은 몰랐지. 그러니까 대번에 율법의식을 배웠잖아. 자기 조상으로 율법의식을 배웠으니 그냥 데려다가 돌로 쳐 죽여라. 알겠어요? 돌로 쳐 죽여야겠다.
율법 같으면 돌로 쳐 죽여야 되지. 그런데 또 까먹으니까 속에 나중에 또 보니까 이게 이제 이, 이, 이 율법을 피하러 갈 수 있는 이 이제 생명의 법이 있잖아. 생명의 법. 응? 사람의 생명의 법. 위에 대를 이어가는 생명의 법이 그게 더 크거든. 율법보다. 율법도 사람의 생명 대를 이어가는 법에서는 못 이기는 기라, 지는 기라, 하등의 법인 기라, 저기 더 높은 법인 기라. 그리고 그 며느리는 생명의 법을 딱 갖고 있는 기라. 그러니까 뭐 시아버지하고 해가지고 시아버지 자식을 낳아도 뭐, 어? 못 죽이는 기라. 왜? 생명의 법을 탁 내미게. 그게 유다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있다는 증거다 그 말이야. 세상 사람 같았으면 율법주의 사람 같았겠어? 그러기나 말기나 데려가 죽이라 하면 죽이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니까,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니까 그가 내보다 옳다. 생명을 높이다. 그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의 생각이 맞다. 그 생각대로 따라라. 내 율법을 죽이는 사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에서. 그래서 그게 아까 얘기했잖아. 지파는 하나님의 영이, 여호와의 영이 있는 것이 지파라. 알겠어요? 결정적일 때는 하나님의 영이 딱 나타나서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것이 지파고, 율법주의자는 결정적일 때 하나님의 영을 안 따르고 율법을 따라서 생명을 안 따르고 율법을 따라서 죽이는 것이 율법자예요. 알겠어요? 기억해. 율법을 따르면 안 돼. 우리는 생명의 법, 영의 법을 따라야 돼. 응? 하나님의 그 영의 뜻에 따라서 시키는 대로 따라가야지. 육의 법을 따라가면 영의 하나님을 놓쳐버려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곳곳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그걸 가르쳐 준 거야. 영의 하나님을 따르라고. 응? 영의 법. 우리 다른 말로 신약으로 말하면 뭐예요? 성령의, 성령의 새롭게 하는 법칙, 성령의 법칙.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거듭남의 비밀, 응? 성령의 비밀이라기도 하고, 응? 성령 안에서의 거듭남, 성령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이다. 성령 안에서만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율법 안에서는 절대로 새로운 피조물이 안 돼요. 왜? 죄는 계속 죄를 낳는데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으로만 뭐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때문에 그 영의 말을 들어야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서 진행이 되지. 영의 하나님이 말하는데 자꾸 율법을 갖다 대면 어떻게 돼? 영이 중지돼 버려요. 그 사람 율법의 사람으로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율법하고 다윗이 육체하고 속에 있는 영혼하고의 갈등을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다. 우리는 항상 지금 우리가 지금 일반 사람들은 율법만 하면 되지만 우리는 뭐요? 하나님의 영, 야곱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갈등이 있을 수 있다. 알겠어요? 이럴 때는 여호와의 영을 따라야 된다. 알겠어요? 우리가 뭐냐면 이 결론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 여호와 하나님이 이 다윗이 속에서 하고 갈등하고 있으니까 성령의 역사로 이 다윗, 이 사울왕을 자녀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강권적으로. 그때 이제 다 사울, 다윗이 알게 된 거지. 자기는 율법주의자, 율법을 버리지 못해서 율법을 꽉 해서 그를 뭐 죽이지도 못하고 뭐 옆에 죽일 게 왔는데도 안 죽이고 앉아 있으니까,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이 그를 죽여버린 거지. 그래서 영이 승리한 거지. 근데 이 다윗이요, 여기뿐만 아니고요, 다윗이 죽을 때까지 그랬어요. 알겠어요? 다윗이 자신의 옆에 있는 장수가 자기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고 데려오라 했어. 신신당부했어. 왜? 그래 죽으면 영혼이 죽으니까. 영혼을 사랑해서 살라고. 목적이 그거 뭐 반역한 놈 살려주려고 게 아니고 다윗은 영혼 때문에 살, 바로 데려왔다. 영혼 때문에, 자기가 영혼이 살았기 때문에 자기 아들이 얼마나 잘못해도 하나님 앞에 뭐 영혼을 살릴 수 있다 하는 걸 다윗이 안 거지. 왜? 야곱 신앙이면 아는 거야. 야곱 신앙이면 되는 거라. 어떤 첫 자식을 낳았던 간에 다윗의 자식들은 다 구원받은 거야. 영의 원리에 따라서. 그런데 그러니 데려오라 하는데 이 요압이지 모르는 거지. 싸움은 잘하는데 그 원리를 모르는 거지. 이 새끼는 반드시 죽여. 율법 원리인 거지. 율법주의자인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죽을 때까지 그놈을 안 죽여. 알면서도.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딱 죽기 전에 불러놓고 너는 제일 먼저 저놈부터 죽여라 그랬다. 왜냐하면 자기 아들 솔로몬은 율법주의자여서 안 배웠어. 자기 아버지 밑에서 영으로 자란 사람이야. 영의 원리로 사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야? 다윗은 율법으로 빼앗아 영으로 갔지만 이 솔로몬은 처음부터 영으로 자란 사람이야. 야곱의 자녀들처럼 영으로 자란 사람이야. 그러니까 바로 죽여버려도 돼. 그러니까 네가 가 죽여버려. 바로 아버지 죽자마자 불러놓고 죽여버리고, 응? 자기 아버지 욕했던 놈도 불러가 죽여버리고 다 죽여버렸어.
원리가, 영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알겠어요? 정확하게. 그 영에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들. 그 여러분들은, 우리는 다 율법에서 자란 사람들, 교육받은 사람들. 그리고 영과 영에 대해서 이렇게 갈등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가 어려운 세대예요. 우리가. 어려운 세대라. 왜? 참, 내가 오시면 미쳐보겠다니까.
육시
이런 갈등이 있을 때는.
미치 팔짝 뛴다.
예? 사람이 막 너무 고민을 하면 미쳐보겠다니까. 너무 골똘하게 생각하니까. 야, 이거 미쳐보겠다. 순종하자니 그렇고 안 하자니 미쳐보겠다. 자꾸 하나님 자꾸 나타나고 빨리 하라고. 아이고, 내가 미치겠습니다. <laughs> 어디 도망가 보고 싶,
아니, 미치 팔짝 뛰.
도망가 보고 싶더라니까. 어디 도망간 데는 어디, 뭐 내가 어디 가겠노? 하나님 영이 없는 데가 없어야지.
내가 도망가도 어디 가겠나 진짜.
아, 그 내가 이 다윗의 심정을 이해를 하겠어요. 그럴 때는 영을 따라야 된다. 고민, 고민을 하지만 영을 따라야 된다 하는 걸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죠?
영을 따라.
예. 저 여기서 이건 마쳐야 되겠습니다.